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무엇의 노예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노예는 자기 주권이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없고 위에서 시키는 일만 해야 하는 자유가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몇 년 전에 극장가에 노예 12년이라는 영화가 나와서 우리에게 충격을 주면서 다시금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깨닫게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 영화는 실제로 있었던 일을 배경으로 한 것으로 그 배경은 1800년대로 아직 링컨 대통령이 노예 해방을 선언하기 이전에 미국의 사회적 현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북쪽은 노예 제도를 반대했지만 목화밭이 많았던 남부는 노예 제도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노예 수입이 금지되자 더 많은 일꾼들이 필요했던 농장주들은 노예들을 계속 필요로 했고, 이것을 충당하기 위해 자유롭게 사는 흑인들을 몰래 납치해서 팔아버리는 인신매매가 만연해졌었죠. 이때에 주인공인 솔로몬 노섭도 납치가 되어 노예로 팔려가서 하루아침에 신분이 없는 노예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그 노예 신분으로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으면서 온갖 인권이 유린된 생활을 12년 동안 겪으며 살다가 극적으로 탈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품으로 돌아와 그가 겪은 일들을 낱낱이 글로 집필하여 출간하였습니다. 그 당시 노예 생활에 대한 그의 상세한 묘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그래서 이 책은 한동안 베스트셀러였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왜 충격을 받게 되나요? 충격은 우리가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날 때, 그리고 인간의 상식을 넘어선 일들이 내 눈앞에 펼쳐질 때 우리 모두 너나 할 것 없이 다 충격을 받게 됩니다. 감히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이 내 앞에 펼쳐진다면 그 일로 인해 우리는 내가 원치 않은 인생을 하루아침에 갑자기 솔로몬 노섭처럼 살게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현대에는 흑인이 아니어도 노예처럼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피부 색깔 때문에 차별받고 학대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자신 스스로를 노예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이는 신분의 노예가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세상적인 것에 자기가 스스로 얽히고 매여서 노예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 자신들은 그것을 느끼지도 못하죠. 마치 서서히 따뜻해지는 물속에서 잠들어 죽어가는 개구리처럼 말입니다. 어떤 이는 돈의 노예가 되어서 모든 것을 돈과 연결해서 생각하고 돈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돈, 돈, 돈 하며 돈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돈 앞에는 사랑도 우정도 부모도 형제도 안 보입니다. 그저 돈만 보이는 사람들입니다. 돈으로 이 세상에서 안 되는 일이 없다고 생각하며 심지어는 돈 가지고 영혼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귀가 그렇게 속삭이는 거죠. 돈의 노예가 된 것입니다. 어떤 이는 명예욕에 사로잡혀 자기가 할 수도 없는 일을 욕심으로 넘보면서 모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다 동원해 권력과 명예를 쟁취하려고 합니다. 명예를 걸머지고 누려보겠다고 가족도 부모도 안중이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옆에서 보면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말 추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인생을 사는데 정말 무엇이 중요하고 귀한 것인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정욕에 사로잡혀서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해서는 안 될 말과 행동을 함으로써 우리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듭니다. 어디 이뿐인가요? 술과 마약과 도박의 노예가 되어서 자신을 서서히 죽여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스스로가 자신을 노예로 만들어 노예 생활을 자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자기가 그것들의 노예가 되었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합니다. 한참 지나서 어느 날 정신을 차리니 자기가 폐인이 되어버린 것을 그제야 깨닫고 후회하게 되죠. 요즘은 한 단계 더 뛰어 가상세계를 돌아다니며 인터넷 중독 노예들이 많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없던 질환이에요. 현실과 가상세계를 혼돈하고 구분 못할 정도로 빠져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외부와는 단절하고 혼자서 인터넷으로 온갖 가상세계를 떠돌아다니며 게임 중독에 빠진 사람들은 현 세대의 시대적인 노예 산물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빠져 있습니까? 무엇에 사로잡혀서 사시나요? 노예 12년의 솔로몬 노섭은 그가 비록 물리적으로 납치되어 생각지 못했던 노예 생활을 하며 온갖 고난을 다 겪어도 그는 희망의 끈을 절대로 놓지 않았습니다. 언젠가는 꼭 사랑하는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리라는 희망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마침내 그는 노예 생활에서 탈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희망을 갖는다는 것은 자신에게 용기를 갖게 해주며 신념을 가지도록 해주죠. 지금 우리가 아무리 어떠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믿음이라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끝까지 붙잡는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그 희망의 결과가 도래할 날이 꼭 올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셔서 인내하며 지금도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품으로 우리가 돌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한없이 반겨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반겨주시는 그 품 안에서 그동안 우리들의 지친 몸과 마음과 영혼들이 마침내 평안과 안식을 얻을 것입니다.